7월 4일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7장 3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7장 3절부터 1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0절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음이라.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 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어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도 어제의 말씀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과 일하심을 보여주는 말씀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또 마음속에 새기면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를 향한 그 일하심을 멈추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장 3절 말씀입니다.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문 어귀에 있는 나병 환자 이 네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어찌하여 우리가 여기서 앉아 죽기를 기다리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4절 말씀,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들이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지금 한 가지 선택을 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 당시 상황을 살펴보면 많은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지만 나병 환자들은 함께 살 수 없는 사람들로 취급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도 같이 함께 백성들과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문 어귀에 따로 떨어져 살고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이들은 지금 성읍의 상황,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거하고 있는 그 상황, 어제 본문 말씀에서도 함께 살펴보았지만 자신의 자녀들까지 먹을 수밖에 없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그 상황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가도 우리가 죽을 것이다. 또 여기에 머물러도 죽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아람 진영으로 가는 것을 선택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실행으로 옮기죠. 5절 말씀이죠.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가보니까 지금 이러한 상황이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또 자신의 친구들과 함께 이 아람 진으로 가서 혹시라도 얻게 될 그 생명을 기대하며 지금 이 아람 진으로 갔는데 그 땅 끝에 이르러서 보니까 그곳에 한 사람도 없는 상황을 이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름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이죠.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 말씀을 한 번 더 기억해 보십시오. 어제 본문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왕, 그는 하나님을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온전히 하나님께 엎드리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죠. 또 그는 오히려 엘리사에게 모든 책임을 뒤집어 씌우고 그를 죽이고자 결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들의 죽음을 실행하기 위해서 보낸 그의 부하, 그의 믿음을 또 우리는 볼 수 있었죠. 엘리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제 다시 이 땅이 회복될 것이고 너희들의 굶주림은 끝날 것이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는 온전히 믿음을 가지지 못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결국 엘리사에게 자신이 그것을 보기는 될 것이지만 먹지는 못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제 본문 말씀이 마무리가 되었죠. 그러한 상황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믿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셨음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엘리사에게 주셨던 말씀을 성취하시는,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다음 절에도 볼 수 있죠. 7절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결국 내일 본문에 보면 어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물가가 다시 안정이 되고 회복이 되어지는 장면이 내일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 예언의 말씀들을 이루어 나가시고 지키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도 강단을 통해서 또 우리가 묵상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그 예언의 말씀, 약속의 말씀이 지금도 성취되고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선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기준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놀라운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또 아름다운 열매를 맛보는 귀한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이 시간 분명하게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고, 그렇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삶이 되시기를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그 한복판에 있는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 그들은 계속해서 이 아람진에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됩니다. 8절 말씀이죠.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가운데 오늘 이 8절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연약함 또 부족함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나병 환자들은 어떠한 상황인지 지금 잘 알지 못하겠죠. 오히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자신의 이 배고픔과 또 이 목숨의 위협을 통해서 온전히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상황들, 그러한 환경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또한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9절 말씀을 보십시오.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눈앞에 보이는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온전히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보지 못하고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는 눈앞에 보이는 유익을 위해서 이들은 움직였지만 바로 그 마음을 돌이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9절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듯이 이들은 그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고백하면서 이 아름다운 소식, 그 복음을 우리가 전해야겠다 결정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그 범죄하는 것이 잘못되는 것임을, 잘못되고 있음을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자리 가운데 오늘 이 나병 환자들과 같은 모습이 혹시라도 있다면 이 시간 다시 한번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 이 아름다운 소식, 하나님의 그 복음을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내고 드러내며 온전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자리로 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잘못된 행동과 또 마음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복음을, 아름다운 소식을 들고 이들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10절의 말씀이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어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이렇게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이 상황을 성읍 문지기에게 전하고 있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 말씀은 마무리가 되어져 갑니다. 오늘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아람진으로 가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우리 또한 언제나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우리의 선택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로 움직이는 선택이 되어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우리의 생각을 지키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순간순간에 넘어지지 않도록, 또 범죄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지 않도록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 가운데 우리의 말씀과 생각을 지켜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그러한 회개 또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귀한 사명을 발견하고 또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이 그 깨달음을 통해서 자신들이 침묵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고, 그 아름다운 소식을 들고 이 성읍 문지기에게 달려나가 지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 역사하고 계신지를 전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침묵하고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하는 일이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야 하는 일이라면 이 시간 오늘 기도의 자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다시 보게 하시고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발걸음을 기쁘게 옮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결단하시고 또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모든 예언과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하시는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있음을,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또 그 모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그렇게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누릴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이 시간 분명하게 기억하고, 우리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 기억하고 또 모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마음속에 또 우리의 생각 가운데 오늘도 좌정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청년부, 오늘 히로시마 일본 사역의 마지막 날입니다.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 팀을 이끄시는 우리 김지영 사모님, 또 함께하는 정우 목사님과 36명의 청년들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십시오. 한국으로 돌아오는 그 모든 발걸음까지 주님께서 지키시고 또 보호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하신 일을 경험하고 누린 자들이 또 이곳에 와서 그것을 전하는 자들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끝까지 그 선교 가운데, 그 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일하시고 함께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